예. 대구 시민 여러분, 수성구 주민 여러분, 미디어워치 변희재 대표 고문입니다. 어, 제가 아까 저쪽 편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건 이제 영상 녹화가 돼서 이제 전국에 이제 좀 홍보로 돌릴 건데, 일단 여기서는 짧게, 짧게 제가 선거만 말씀드리고 태블릿 얘기 잠시 해드릴게요. 일단 지난번에 여기서 분명히 김부겸 의원을 찍은 것은 이대로 안 된다. 대구에서 미통당이 깃발만 꽂아서 당선시켜가지고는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다. 그런, 그런 깊은 고민 속에 김부겸 후보를 그 당시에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주신 게 맞죠? 근데 그 결과 문재인 정권이 탄생하는 참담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김부겸은 문재인 정권에서 행자부 장관을 하고 문재인 정권을 대구 수성구 주민들의 뜻을 받들어 문재인 정권을 견제하는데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문재인에게 잘 보여서 장관자리 꿰찼을 뿐입니다. 김부겸은 여러분들의 기대와 희망을 다 배신했습니다. 김부겸은 당연히 이번에 심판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김부겸을 선택하면서 정신 차리라고 호통을 치고 회초리를 든 미통당은 정신을 차린 게 아니라 정신이 완전 돌아서 대구가 만들어낸 박근혜 대통령을 쫓아내고 감옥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래놓고 그 미통당은 뻔뻔스럽게 그 정도 했으면 그래도 탄핵 때 반대하는 척이라도 했던가 아무것도 안 한 사람 정도를 여기에 공천해야 되는데 유승민과 함께 박 대통령을 쫓아내고 감옥 보내는데 투톱, 투톱의 한 명인 주호영을 여기다가 공천을 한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라고 지난 총선 때 김부겸 뽑은 게 아니죠? 그런 짓을 해놓고 그 탄핵의 주역을 여기다가 공천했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을 그냥 개 돼지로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 말고 어디 찍을 데 있냐? 그런 자들에 대해서 지난 탄핵 이후 삼 년간 박 대통령 탄핵 무효 무죄 석방을 외치면서 아스팔트를 뛰어다닌 여기 곽성문 후보가 출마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말의 고민 없이 곽성문 후보를 찍으시면 되는 거죠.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지 않습니까?
김부겸 찍을 수도 없고 여러분들을 개돼지 취급하는 미통당의 탄핵주역 주호영 찍을 수도 없고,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김부겸 후보를 당선시켰을 때 전국 사람들이 다 놀랬습니다. 어, 대구가 김부겸 찍었네? 솔직히 대부분 다 긍정적으로 평가했죠, 대구의 선택을. 이번에 아마 또 그때 고민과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권도 심판하고 탄핵 세력 미통당도 심판하면서 곽성문 후보를 국회로 보내면요, 여기 대구 수성구가 전국의 정치 일 번지가 될 거고 전국에서 가장 박수받는 그런 투표 결과로 대구가 우뚝 쓸 겁니다. 곽성문 후보를 그대로 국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구가 바뀌고 국회가 바뀌고 박 대통령이 석방되셔 나오실 겁니다. 그거 제가 백 퍼센트 장담드립니다. 태블릿 피씨 잠깐만 말씀드리면요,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이라는 가정부 같은 아주머니에게 청와대 기밀을 다 빼줘가지고 그 최순실이 그 청와대 기밀을 태블릿으로 받아가지고 국정을 농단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좌지우지하고 다 그렇게 알고 계시죠? 지금도 그렇게 알고 계시죠? 다들. 그거 말짱 거짓말입니다. 그 말짱 거짓말이에요. 제가 이번에 완전히 밝혀냈습니다. 최순실이 썼다는 태블릿 피씨는 최순실이 쓴 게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청와대의 행정관이 쓴 것으로 과학적으로 다 밝혀졌습니다. 그럼 청와대 행정관이 쓰는 태블릿 피씨에 청와대 문서가 들어있는 거 당연하죠. 이 당연한 거를 최순실이 썼다고 뒤집어 씌워서 왜 최순실이 청와대 문서 가지고 있냐, 박근혜 대통령이 뒤로 빼줬다, 이걸로 탄핵이 시작된 거예요. 이 거짓말 하나로 탄핵이 시작된 겁니다. 지난주에 다 밝혀졌습니다. 박 대통령 뒤통수를 친 청와대 행정관이 쓴 거고 그 청와대 행정관이 거짓말하면서 대통령에게 누명을 다 덮어 씌운 겁니다. 그거 조금만 있으면은 다 공식화 될 겁니다. 먼저 아실 필요가 있죠. 여기 수성구 주민들은. 그렇게 거짓과 사기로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감옥에 있는데 그거 많이 알려졌어요. 태블릿 피씨 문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통당은 이 대구에 탄핵 반대한 사람 정도가 아니고 탄핵에 침묵한 사람도 아니고 탄핵에 앞장서가지고 대통령 쫓아낸 사람을 엿다가 꽂아버렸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미통당은 대구 주민들, 대구 시민들 다 개돼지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에 이제 태블릿 피씨는 완전히 조작 날조였다는 게 공식화됩니다. 자, 공식화돼요. 제가 장담합니다. 이거 지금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니까요. 제가 거짓말하면요, 저 허위사실 공표로 처벌받아요. 제가 이 정도 얘기한다는 얘기는 백 퍼센트 확실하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통당의 탄핵주범 주호영을 당선시켜 놓은 다음에 태블릿 조작됐다는 게 온천하에 공식화되면 그때 물릴 수가 없어요. 그때 여러분들 선거 다시 합시다. 그렇게 안 됩니다. 이 그 망신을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 태블릿 진실 캐느라고 감옥까지 갔다 와서도 그대로 진실을 잡아서 이번에 밝혔기 때문에 박 대통령의 탄핵은 모조리 사기 날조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장담해 드립니다. 나중에 사월 십오일 날 선거 끝나고 제가 대구까지 내려와서, 제가 서울에 있는데 대구까지 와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탄핵 주범 주호영을 뽑고 여기 탄핵 막으려고 그렇게 삼 년 동안 뛰었던 곽성문 후보 떨어지면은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이거? 사월 십오일 진짜 대구 시민의 선거혁명, 태극기 전사, 탄핵무효전사, 박 대통령 무죄 석방전사, 곽성문 후보를 당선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